오늘은 2026년 병오년 띠별 운세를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주역과 토정비결, 그리고 풍수 전문가들의 해석을 종합해서 준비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먼저 2026년 병오년이 어떤 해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은 병오년, 한자로 병오년입니다. 60년 만에 한 번 돌아오는 붉은 말의 해인데요. 천간의 병은 양화, 즉 태양처럼 강렬한 불의 기운을 뜻하고 지지의 오 역시 정오의 태양처럼 가장 강한 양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하늘도 불, 땅도 불입니다. 화화의 조합으로 그 어느 해보다 강렬하고 역동적인 에너지가 지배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이런 해를 속도와 결단의 해라고 부릅니다. 망설이면 기회를 놓치고 움직이면 결과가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준비된 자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번아웃과 과열의 위험이 따르는 양면의 검과 같은 해입니다. 주역으로 보면 2026년은 택뢰수 17번째 괘에 해당합니다. 수괴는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길을 걷는 사람의 마음을 상징하는데요. 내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강한 힘이 나의 깊은 곳을 건드려 새로운 감각이 유연하게 움직이고 새로운 마음이 움직이며 기쁨이 솟아난다고 해석합니다. 영적 의식의 도약이 일어나는 해라는 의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본격적으로 띠별 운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 운세입니다. 쥐띠에게 2026년은 수화상충의 도전과 변화의 해입니다. 쥐띠가 가진 수, 물의 기운과 올해의 강한 화, 불의 기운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좌우충살이 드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물과 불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격렬한 충돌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충돌은 극적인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현실과 이상 사이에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문제들이 겉으로 드러나면서 오히려 마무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변동성이 큰 해입니다. 상반기, 특히 1월부터 5월까지는 지출과 예상치 못한 비용이 늘어나니 무리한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하반기 8월 이후부터 점차 안정되면서 성과에 따른 보상이 가능해지는데요. 특히 9월과 11월에 큰 수익이 예상되니 그때까지 자금을 비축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확천금을 노리기보다 지속적인 자산관리와 분산 투자가 핵심 전략입니다. 건강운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화상충으로 신장과 심장 건강에 빨간불이 켜질 수 있습니다. 특히 5월에서 6월 그리고 10월에서 11월에 건강 리스크가 높아지니 정기 검진은 필수입니다. 스트레스성 질환, 소화기 문제, 두통에도 주의하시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세요. 연령별로 보면 1984년생 42세 쥐띠는 삼재를 탈출하면서 대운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재물운과 문서운이 크게 터지고 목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동산 기회와 청약 기회도 있고 승진 가능성도 높은데요. 다만 좋은 일이 많으면 마음이 떠날 수 있으니 부부관계와 인간관계는 꼭 신경 쓰셔야 합니다. 1996년생 31세는 커리어와 연애에서 중대한 선택의 해입니다. 성급한 결정보다 신중함이 필요하고요. 1972년생 55세는 확장보다 안정과 실속 관리에 집중하시고 1960년생 67세는 건강과 가족 문제에 특별히 신경 쓰는 시기입니다. 쥐띠의 개운법을 알려드릴게요. 행운색은 검정색과 남색입니다. 수기운을 보충해주는 색이죠. 검은색 속옷이나 지갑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행운 숫자는 1과 6이고요. 남쪽 방향은 피하고 서쪽이나 북쪽 방향이 길합니다. 명상이나 요가로 열을 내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천일염을 놔두면 나쁜 기운을 막아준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두 번째, 소띠 운세입니다. 소띠에게 2026년은 성실함이 보상받는 최고의 해입니다. 왜 그럴까요? 소띠가 가진 토, 흙의 기운과 올해의 화, 불의 기운이 화생토의 상생관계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불이 타고 나면 재가 되어 땅을 비옥하게 만들죠. 이처럼 화의 에너지가 소띠의 안정성과 성실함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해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노력해온 분들이라면 큰 성과로 돌아오는 것을 경험하실 겁니다.
다만 추고원진살이 드는 해이기도 합니다. 원진살은 서로의 모습에 흉을 보는 것처럼 감정 기복이 생길 수 있다는 뜻인데요. 각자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넓은 아량으로 극복하시면 됩니다. 재물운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여름인 6월에서 8월 사이에 부동산운과 문서운이 대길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식의 축적보다는 확실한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직장운도 좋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꾸준함과 성실함이 인정받아 승진이나 사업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고집은 금물입니다. 완고함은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연령별로 보면 1973년생 54세 소띠는 특히 주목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고생한 만큼 큰 한방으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고 과도한 욕심만 피하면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85년생 42세는 리더십 발휘 시기로 성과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가정에서는 갈등이 대화로 해결 가능합니다. 건강면에서는 허리와 위장 관리가 필요합니다. 1997년생 30세는 승진과 직무 확장 기회가 있으며 진중한 인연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월별로 보면 1월은 준비의 달, 3월은 학업과 직장 모두 상승운이 드는 성장의 달입니다. 4월은 제안과 계약, 면접 등 기회가 등장하고 5월과 6월은 재물 상승과 행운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10월은 성과 인정과 보상의 시기이니 중요한 일은 이때 마무리하세요. 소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브라운, 올리브그린, 골드입니다. 행운 숫자는 4, 8, 10이고요. 가죽 카드 지갑이나 골드 컬러 소품이 행운 아이템입니다. 주의할 달은 2월과 7월로 대인 갈등과 지출에 조심하세요. 세 번째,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호랑이띠에게 2026년은 삼합의 기운으로 대운이 상승하는 해입니다. 올해 가장 강력한 대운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호랑이띠는 말띠, 개띠와 함께 인오술 삼합을 이룹니다. 삼합이란 세 개의 지지가 만나 강력한 화의 에너지를 형성하는 것인데요. 2026년이 바로 말띠 해이니 호랑이띠에게는 이 삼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겁니다.
활동 반경이 넓어질수록 운이 트이는 역마의 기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지살과 장성살의 기운도 들어와 리더십과 추진력이 극대화됩니다. 큰 뜻을 펼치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서로운 해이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감정 조절이 필수입니다. 강하게 나가면 기회가 열리지만 감정적으로 나가면 문이 닫힙니다. 말로 인한 갈등과 불화가 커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또한 기회가 많은 만큼 과욕은 금물입니다. 너무 많은 일을 동시에 벌이면 오히려 힘들어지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연령별로 보면 1962년생 65세는 배신당했던 모든 날을 보답받는 해인이다. 은퇴를 앞두거나 활동 중인 분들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 기회가 생길 수 있고 재정적인 기회도 함께 옵니다. 1974년생 52세는 변화와 도전, 기회와 성찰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기존 계획을 점검하고 전략적 조정을 통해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1986년생 40세는 성장과 도약, 재정적 기회가 두드러진 해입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사업 확장 기회가 나타날 수 있으니 능력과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발휘하세요. 월별로 보면 6월이 한 해 중 가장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직업적으로 중요한 성과를 얻거나 사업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10월에도 그동안 추진한 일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고요. 주의할 달은 3월과 8월로 대인 갈등과 지출에 조심하세요. 호랑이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선명한 파랑, 로열블루, 실버, 화이트입니다. 행운 숫자는 3, 7, 11이고요. 메탈 시계나 새 다이어리, 파란색 액세서리가 행운 아이템입니다. 문서와 계약 시 서류 실수나 조건 미확인으로 후폭풍이 가능하니 꼼꼼히 확인하세요. 네 번째, 토끼띠 운세입니다. 토끼띠에게 2026년은 호사다마의 역설적인 해입니다. 좋다고 생각한 일이 나중에 어그러지고 안 좋다 생각한 일이 오히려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해입니다. 토끼띠가 가진 목, 나무의 기운과 올해의 화, 불의 기운은 목생화의 상생관계입니다. 나무가 불을 태우듯 창의성과 감성이 극대화되는 해이기도 한데요. 문제는 삼재에 해당한다는 점입니다.
금전운은 극단적입니다. 별 한 개 아니면 5개입니다. 승자 독식의 운으로 1등 아니면 안 된다는 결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큰 성과를 거두었다면 그 즉시 멈추세요. 한 번 더 욕심을 부리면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도 조심해야 합니다. 겉보기에 건강해 보여도 속병이 번질 수 있습니다. 위, 대장, 간, 췌장 등 내부 장기 건강에 특별히 주의하시고 정기 검진은 필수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갈등과 구설 시비수가 있으니 한 발 물러나 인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택의 갈림길에 놓일 때 토끼는 빠르나 숲을 잃으면 숨을 곳이 없듯이 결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월별로 보면 봄부터 잡음이 시작되고 여름에는 확대될 수 있으나 가을부터 완화됩니다. 특히 10월에 대박 기운이 터지는 시기입니다. 시작이 순조로우면 오히려 의심하고 시작이 어려우면 결과가 좋을 것으로 기대하세요. 토끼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민트색과 연두색입니다. 과정보다 결과에 집중하고 유연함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용띠 운세입니다. 용띠에게 2026년은 안정 속 새로운 도약의 해입니다. 불이 용을 돕는 형국으로 명예, 권한, 성과운이 강하지만 변화가 잦아 한 가지에 집중하지 않으면 불리합니다. 전반부는 다소 조용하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기회가 확대됩니다. 용은 하늘을 날되 구름을 타야 하듯 도모하는 일에 자리를 잘 잡아야 하는 책임이 주어집니다. 재물운을 보면 상반기에는 지출이 많고 재물 유입이 더딜 수 있으나 하반기부터는 투자한 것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부동산이나 장기 투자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특히 4월에서 6월 사이에 부동산 및 사업운이 길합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역할이 주어지면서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다만 그동안의 버릇이 때로는 화가 될 수 있으니 현실 감각을 유지하고 자기 객관화가 필요합니다. 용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금색과 노란색입니다. 주변을 항상 깨끗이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술함을 알고 노리는 자가 있을 수 있으니 관리에 힘쓰세요. 여섯 번째, 뱀띠 운세입니다. 뱀띠에게 2026년은 동반자의 해입니다.
뱀띠와 말띠는 육합관계로 매우 유리한 한 해입니다. 육합이란 두 개의 지지가 만나 서로 돕는 관계를 말하는데요. 파트너십과 협력이 성공의 열쇠가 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기존 관계가 깊어지며 특히 사업 파트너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재물운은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공동사업이나 협업 프로젝트가 유리합니다. 다만 작년의 여운을 정리하는 해이기도 하니 앞서 나서기보다 실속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뱀은 허물을 벗을 때를 아는 것처럼 유지와 관리에 힘쓰면 난관을 이겨낼 아군이 많을 것입니다. 공과 사의 구분을 철저히 하세요. 뱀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빨간색과 주황색입니다. 믿을 만한 파트너와 함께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일곱 번째, 말띠 운세입니다. 2026년은 말띠의 해, 바로 본명년입니다. 본인 해라서 기운이 극대화되지만 그만큼의 성공과 과로가 함께 오니 자기 관리가 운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말은 들판을 달리되 고삐를 놓으면 낭떠러지입니다. 스스로의 페이스를 너무 몰아치지 않는지, 건강에 신경은 쓰고 있는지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과도한 활동으로 인한 건강관리가 필요하고 특히 교통사고나 급한 일로 인한 부상에 주의하세요. 재물운과 인간관계는 좋습니다. 친구와 동료가 많아지고 남녀 모두 인연이 길합니다. 시험이나 합격 등 공부의 성과가 있으며 문서 및 부동산 관련도 길합니다. 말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오렌지와 빨간색입니다. 행운 숫자는 9와 3입니다. 인간관계에 맺고 끊음이 중요하니 명심하세요. 여덟 번째, 양띠 운세입니다. 양띠에게 2026년은 육합과 삼재가 교차하는 해입니다. 오미육합에 해당하지만 동시에 삼재이기도 해서 심리적 부담이 큰 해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해이지만 욕심을 부리면 삼재처럼 작용하니 줄이는 것이 이기는 전략입니다. 양은 무리를 따르되 벼랑은 피하듯이 주변의 조언을 많이 듣고 최대한 숙이는 자세가 좋습니다. 재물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유리합니다. 특히 가을 이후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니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세요. 어려운 곳에 길이 있고 암묵적으로 조력자가 생기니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양띠의 개운법입니다. 기와 한 장 아껴 대들보 썩는 격이니 어려울 때 더 베풀면 서광이 비칩니다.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시고 정기검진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원숭이띠에게 2026년은 지혜로운 관망의 해입니다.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신중하게 타이밍을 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아이디어와 말재주가 살아나는 해이지만 원숭이는 재주가 많으나 나무를 잘 골라야 합니다. 말이 많으면 화가 되니 분별이 필요하고 때와 장소를 구별하는 것도 능력입니다. 재물운은 직접 투자보다 안정적인 자산 관리에 집중하세요. 투기성 투자는 피하고 확실한 것에만 투자해야 합니다. 금전거래, 주식 투자로 손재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직장운은 현재 위치를 잘 지키면서 실력을 쌓는 시기입니다. 급한 승진이나 이직보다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을 줄 아는 자가 승리함을 명심하세요. 열 번째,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에게 2026년은 부하와 도약의 해입니다. 인고의 시간을 지나 마침내 알을 깨고 흐름이 바뀌는 시기입니다. 오화가 금을 단련해 노력 끝에 성과가 있으니 지출 관리만 잘하면 실속이 남습니다. 밝은 새벽을 열대 울음이 길면 기운이 새듯이 타이밍을 잘 포착해야 합니다. 주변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소신 있게 결정하면 서광이 비칩니다. 특히 1969년생은 대박 운세가 펼쳐집니다. 오랫동안 정체되었던 일들이 풀리고 사업이나 재물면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월별로 보면 7월에서 9월 사이에 이동수나 여행, 이사, 이직, 합격 등이 길합니다. 10월에서 12월은 문서 부동산운이 좋아지고 사업도 원만합니다. 11번째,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는 호랑이띠, 말띠와 함께 인오술 삼합을 이루어 2026년 최고의 운세를 자랑합니다. 책임과 역할이 커지며 주변의 신망을 바탕으로 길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협력과 동업을 통한 재물 증대가 유리합니다. 혼자보다는 믿을 만한 파트너와 함께할 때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인정받을 기회가 많으니 리더십을 발휘하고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다만 개는 집을 지키되 짖을 때를 알듯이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공과 사를 구분하고 주변 사람과 화합하는 자세를 지켜야 길한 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월별로 보면 4월에서 6월이 예상외로 길하고 7월에서 9월은 자신감으로 매사 전진하면 좋습니다.
개띠의 개운법입니다. 행운색은 블루그린과 딥그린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운세입니다. 돼지띠는 2026년 삼재에 해당하고 불의 기운이 강해 여러모로 소모가 큰 해입니다. 그동안의 고난이 마무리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그릇이 가득 차면 넘치듯이 올해 무언가를 정리하지 않으면 계속 흔들립니다. 비워야 또 채워지니 말싸움을 특히 조심하고 기분 나쁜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은 상반기는 여전히 조심스럽지만 하반기부터 점차 회복세를 보입니다. 급하게 큰 돈을 벌려 하기보다 차근차근 기반을 다지세요. 10월에서 12월은 예상외로 길하니 희망을 잃지 마세요. 이제 2026년 공통개운법과 풍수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운의 방향은 띠별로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남쪽, 말띠 방향이 길합니다. 쥐띠의 경우는 남쪽을 피하고 서쪽이 좋고요. 풍수 인테리어의 핵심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첫 관문이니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고 밝은 조명을 유지하세요. 신발장은 정리정돈하고 천일염을 놔두면 나쁜 기운을 막아줍니다. 거실은 집안 운의 중심입니다. 소파 뒤 벽을 비워두지 말고 둥근 테이블은 관계 운을 높여줍니다. 노란색 쿠션이나 러그를 배치하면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달력 위치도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높이려면 달력을 거실의 동쪽이나 남동쪽에 배치하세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시간의 흐름과 기운을 상징하는 물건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 삼재 정보입니다. 토끼띠, 양띠, 돼지띠는 삼재에 해당하는데요. 삼재라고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양띠는 육합의 기운으로 위기를 기회로 전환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리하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속도와 결단의 해입니다. 망설이면 기회를 놓치고 움직이면 결과가 따라옵니다. 하지만 과열과 번아웃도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의 띠에 맞는 개운법을 활용하시고 준비된 자세로 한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본인 띠도 남겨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